장기 렌트와 장기 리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사고가 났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똑같이 사고가 나도 장기 렌트와 장기 리스는 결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렌트가 유리하고 어떤 경우에는 리스 선택이 치명적인 실수가 될 수 있어요. 먼저 장기 렌트와 장기 리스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차이가 사고 났을 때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장기 렌트는 차량 소유권이 렌트 회사에 있습니다. 차량 명의도 렌트 회사 명의이고 보험도 렌트 회사가 가입합니다. 여러분은 그 차를 빌려서 타는 거예요. 월 납입금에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고 렌트 회사가 알아서 보험을 관리합니다. 장기 리스는 조금 다릅니다. 운용 리스는 리스 회사 명의이고 금융 리스는 본인 명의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보험입니다. 장기 리스는 보험을 본인이 직접 가입해야 합니다. 본인 이름으로 보험에 가입하고 보험료도 본인이 따로 내는 거예요. 자, 이제 사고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여러분이 운전하다가 접촉사고를 냈습니다. 상대방 차량 수리비 300만 원, 내 차 수리비 200만 원이 나왔어요. 총 500만 원짜리 사고입니다. 장기 렌트의 경우를 먼저 볼게요. 사고가 나면 렌트 회사에 연락합니다. 렌트 회사에서 보험 처리를 진행해주고 대부분의 장기 렌트 상품은 완전 자차 보험이 포함되어 있어서 자기 부담금만 내면 됩니다. 보통 20만 원에서 50만 원 정도예요. 여기서 핵심은 보험 처리 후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장기 렌트는 보험이 렌트 회사 명의로 되어 있어서 사고 이력이 렌트 회사에 쌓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보험 이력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나중에 렌트 계약이 끝나고 본인 명의로 차를 사더라도 깨끗한 상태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장기 리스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똑같은 사고가 났는데 결정적인 차이가 생깁니다. 장기 리스는 보험이 본인 명의로 되어 있어서 사고 이력이 고스란히 본인에게 쌓입니다. 보험을 사용하면 다음에 보험료가 할증되고 이 할증은 본인이 직접 부담해야 합니다. 보험료 할증이 얼마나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한 번 사고로 보험을 사용하면 보통 10%에서 30% 정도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연간 보험료가 100만 원이라면 20% 할증 시 연간 20만 원을 더 내야 해요. 그리고 이 할증은 3년간 유지됩니다. 사고 한 번으로 3년 동안 총 60만 원을 더 내야 하는 거예요. 게다가 쌓아놓은 무사고 할인도 날아갑니다. 더 심각한 경우도 있어요. 바로 자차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장기 리스는 보험을 본인이 선택해서 가입하는데 보험료를 아끼려고 자차 보험을 빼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자차 보험이 없는 상태에서 내 차가 파손되면 수리비 전액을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아까 예시에서 내 차 수리비가 200만 원이었잖아요. 자차 보험이 없으면 이 200만 원을 본인 돈으로 내야 하고 대물보험 사용으로 보험료 할증까지 받게 됩니다. 사고 한 번에 200만 원 플러스 3년간 보험료 할증, 이중으로 손해를 보는 겁니다. 반면 장기 렌트는 대부분 완전 자차 보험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서 같은 사고인데 장기 리스는 200만 원 플러스 할증, 장기 렌트는 50만 원, 자기 부담금만 내면 끝입니다. 더 심각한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사고가 두세 번 난 경우입니다. 초보 운전자분들은 사고가 연속으로 나는 경우가 있어요. 3년 계약 기간 동안 사고가 3번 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장기 렌트의 경우 사고가 3번 나도 자기 부담금만 3번 내면 됩니다. 대략 150만 원 정도예요. 본인 보험 이력에는 여전히 영향이 없습니다. 장기 리스의 경우 사고가 3번 나면 보험료 할증이 중첩됩니다. 3년 안에 사고가 3번 나면 보험료가 거의 2배 가까이 올라갈 수 있어요. 연간 보험료가 100만 원이었는데 180만 원이 됐다면 3년간 240만 원을 더 내는 겁니다. 장기 렌트는 150만 원, 장기 리스는 수백만 원. 같은 사고인데 결과가 이렇게 다릅니다. 사고 이력의 장기적인 영향도 중요합니다. 장기 리스 기간 동안 사고를 내면 그 이력은 계속 남아서 리스 계약이 끝나고 다른 차를 사더라도 보험 가입 시 과거 사고 이력이 반영됩니다. 반면 장기 렌트는 사고 이력이 본인한테 없으니까 신규 가입자로 보험에 가입할 수 있어요. 보험료는 매년 내는 거라서 10년이면 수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아는 분 중에 운전 경력이 얼마 안 된 분이 리스가 세금 처리에 유리하다는 말에 장기 리스를 선택하셨어요. 첫 해에 접촉 사고가 2번 났습니다. 주차장에서 기둥을 긁고 골목에서 사이드미러가 부딪혔어요. 다음 해 보험 갱신할 때 보험료가 30% 넘게 올라서 연간 90만 원이던 보험료가 120만 원이 됐습니다. 두 번째 해에도 사고가 한 번 더 나서 세 번째 해 보험료는 140만 원이 됐어요. 결국 3년 동안 보험료만 당초 예상보다 100만 원 넘게 더 쓰셨고 리스 계약 끝나고 본인 차를 사려니 보험료가 너무 높게 나와서 결국 장기렌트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럼 장기 리스가 무조건 나쁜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운전 경력이 오래되고 무사고 이력이 긴 분들은 장기 리스도 괜찮습니다. 사업자분들은 리스료를 비용 처리하고 부가세 환급도 가능해서 세제 혜택이 보험료 리스크를 상쇄할 수 있어요. 차량을 인수할 계획이 있는 분들도 장기 리스가 나을 수 있습니다. 반면 장기 렌트가 확실히 유리한 경우는 이렇습니다. 초보 운전자분들은 렌트가 압도적으로 유리합니다. 사고 확률이 높은 시기에 보험 리스크를 렌트 회사에 넘길 수 있으니까요. 운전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 앞으로 본인 명의로 차를 살 계획이 있는 분들, 보험이나 사고 처리에 신경 쓰기 싫으신 분들도 렌트가 낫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고가 났을 때 장기 렌트는 보험이 회사 명의라서 사고 이력이 본인한테 쌓이지 않고 보험료 할증도 본인이 받지 않습니다. 완전 자차 보험이 포함되어 있어서 내 차 수리비 부담도 적고요. 장기 리스는 보험이 본인 명의라서 사고 이력이 고스란히 본인에게 쌓이고 보험료 할증도 본인이 직접 부담해야 합니다. 자차 보험에 가입하지 않았다면 내 차 수리비까지 본인 부담이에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사고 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특히 초보 운전자라면 장기렌트가 훨씬 안전한 선택입니다. 사고 한 번으로 수백만 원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